지금까지 각 솔루션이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안 대책 구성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이 느껴집니다. 앞에서 말씀하신 구성안은 포티넷 솔루션을 통해서 모두 제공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부장님?
네, 이미 잘 알고 있는 FortiGate 솔루션은 SaaS 접속 및 망 연계 네트워크 보안 대책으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구간별로 다를 수 있는 차세대 방화벽 기능을 활성화해서 접속 제어 및 공격 방어를 할 수가 있게 되며, 고성능 SSL 복호화 기능과 더불어서 디도스 방어 기능까지 탑재하여 관리 레벨에서의 완벽한 보안도 제공될 수가 있습니다. 포티넷에서 제공되는 proxy 솔루션인 FortiProxy는 SaaS망 VPN 연계 역할로서의 솔루션으로 제공될 수가 있습니다. proxy 간 VPN 구성을 해서 무관 데이터를 암호할 수가 있으며, 인가된 SaaS 서비스 이외의 인터넷 사이트를 차단하는 역할까지 함께 제공될 수가 있고, third party DLP와도 연동해서 데이터 보안까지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FortiProxy에서 제공하는 또 다른 기능인 tenant 제어 기능은 기업에서 제공되는 오피스 365와 같은 SaaS 서비스에 대해서 회사 내부에서만 접근 가능하고 외부나 다른 단말에서는 오피스 365 접근을 차단할 수 있도록 HTTP 헤더에 tenant 정보를 삽입하는 기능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무분별한 접속을 제어함으로써 원천적으로 정보 유출을 차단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이중인증 솔루션인 Forti Authenticator와 FortiToken을 통해서 IAM 관리자와 사용자 계정 인증을 제공할 수 있는 인증 통합 관리와 two-factor 서비스의 통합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FortiToken 솔루션에서는 단순한 배포를 통한 이중 인증을 제공 가능할 수가 있으며 하드웨어와 모바일 버전으로 제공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sandbox 솔루션과의 차이를 두고 있는 FortiNDR 솔루션은 sandbox보다 훨씬 빠른 AI 기반의 DNN을 통한 악성 코드 분석으로 개별 파일에 대해서 수초 내로 악성 파일을 탐지할 수 있는 속도를 제공할 수가 있고요. 악성 파일 검사로 인한 서비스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알려지지 않은 malware 파일들도 높은 탐지율로 제공될 수가 있습니다. SaaS 내부에 있는 데이터 가시성을 위해서 제공되는 FortiCASB는 다양한 기업 SaaS 솔루션과 연동해서 보안 정책을 시행할 수가 있으며 각각의 SaaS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제어와 업로드된 파일에 대해서 malware 검사 역시 제공할 수 있는 SaaS 전용 솔루션입니다.
포티넷의 강력한 솔루션을 통해 금융권에서도 보안 걱정 없이 SaaS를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장님, 오늘 내부망 SaaS 이용 관련 보안 대책과 예산 구상안에 대해 이것만큼은 꼭 기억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 있다면 마지막으로 짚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지금까지 내부망 SaaS 연결에 대한 보안 적용 범위에 맞는 개별 솔루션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점은 각 개별 솔루션에 매핑된 저희 포티넷 솔루션이겠죠. 화면에 보시다시피 한 장의 표로 정리해 보았고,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포티넷 담당자를 통해서 언제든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포티넷 코리아의 조형구 부장님과 금보원 내부망 SaaS 이용 관련 보안 대책에 대해 논의해 보았는데요. 세션 준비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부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